안녕하세요, LJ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좀 도움될 만한 그럴 만한 콘텐츠를 찾느라 좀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과 좋아요 때문에 많은 힘이 돼서 이제 더 좋은 영상들을 많이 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주제가 뭐냐, 화면 버벅거림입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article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프레임이 30, 30, 30 나오다가 한두 번씩 이렇게 60으로 올라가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건 안정적인 프레임 타임이라 보시면 돼요. 가끔씩 30으로 가다가 60으로 피크가 되죠. 근데 이제 가끔씩 보시면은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이걸 스파이크라 그래요. 프레임이 10 나왔다가 100 나왔다가 20 나왔다가 60 나왔다가 불안정한, 이런 불안정한 프레임 타임이 나오게 되면은 버벅거림이 심하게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또 이미지를 보시면은 FPS와 모니터 주사율과 동일하게 되면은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동기화 되신 이미지를 보실 수 있게 되고요. 근데 만약에 FPS가 모니터 주사율과 동일하지 않다, 그러면 이 프레임 스파이크들이 보이죠? 불안정한 프레임 타임들이 이 사이 안에서 stutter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버벅거림이죠. 그래서 이 버벅거림은 불안정한 FPS의 프레임 타임 때문에 일어나는 잔상이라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버벅거림을 어떻게 없앨 수 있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GSYNC 모니터. 이제 GSYNC 모니터로 버벅거림을 잡아줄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GSYNC 모니터 아니면 GSYNC 호환 모니터들은 이 G-Sync의 세팅을 통해서 맞춰주는 효과를 해주기 때문에 화면 버벅거림이 없어지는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할 것은 스캔라인 싱크라고 합니다. 스캔라인 싱크는 RTSS라는 프로그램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고, 이제 그 RTSS라는 것은 이제 여기 링크에서 다운받으시면 RTSS랑 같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에서 이 Frog Pursuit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엔비디아 설정 안에서 전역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재생 빈도를 사용 최고값으로 맞춰주시고, 그리고 수직 동기에서 수직 동기화를 끄기로 바꿔주시고 적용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Frog Pursuit이라는 프로그램을 열어줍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을 열었으면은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최대한 쉽게 설명할 테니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으로 ESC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이제 Frog Pursuit을 Cyan Gray로 바꿔준 다음에 FPS limit을 본인 모니터 주사율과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저는 240 모니터를 가지고 있어서 240을 골라줄 거고요. 그리고 VSync를 체크를 꺼줍니다. 우린 VSync를 껐기 때문에. 그리고 full screen으로 꼭 해주시고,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잘 보이실 줄 모르겠는데 저기 이 라인들을 보면요, 프레임 tearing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제 스캔라인 싱크를 이용해서 이 라인들을 잘 잡아주는 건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Start with Windows, 이걸 켜주세요. 윈도우가 켜졌을 때 같이 켜진다는 그런 세팅이고요. 그리고 이제 Setup에서 Enable Frame Rate Limiter 이걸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확인. 그리고 이제 스캔라인 싱크에서 여기서 숫자를 몇 가지 바꿔줄 겁니다. 제가 여기서 스캔라인 싱크에 대해서 자세히 좀 더 설명해 드릴 수는 있겠지만 좀 많이 이게 복잡한 토픽이기도 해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마이너스 숫자를 쓰는 겁니다. 10 단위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하나씩 시도를 해보면서 우리 아까 진행했던 Frog Pursuit이라는 그런 프로그램 안에서 라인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캔라인 싱크를 제가 여기서 마이너스 30으로 한번 해볼게요. 30으로 해놓고 엔터를 누르신 다음에 라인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해줍니다. 이제 tearing이 한 중간쯤에서 일어나는데 지금 보시면 tearing이 위에 진행되고 있는 걸로 바뀔 수 있어요. 저는 60이 제일 좋았어요. 근데 50, 60 여러분들 하나씩 올라가면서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이제 마이너스 60으로 하나 해놓고 Frog Pursuit으로 들어가면 아직 tearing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80으로 하니까 사라졌어요. 네. 본인 모니터마다 다 다를 거고요. 하나 더 좋은 장점이 뭐냐면 이 tearing도 같이 잡아주지만 프레임 stuttering, 이 버벅거림도 같이 잡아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 FPS도 저절로 240 이상을 올라갈 일이 전혀 없을 겁니다. 하나 더 설명을 못 드렸네요. 여기서 Add 버튼을 누르셔서 피파 ZF 파일을 고르신 다음에 똑같이 글로벌에 있는 설정을 여기 마이너스 80을 바꿔주고 엔터 누르면은 피파가 실행이 됐을 때 이 설정이 적용된다는 점 알아줬으면 좋겠고, 여기를 보시면은 수직 동기화를 켰을 때 latency가 제일 높은 28.3 이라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이제 그리고 그 다음으로 수직 동기화를 끄고 164로 프레임을 걸었을 때 4.4라는 latency. 그래서 제가 수직 동기화를 끄시라는 거를 강추하는 이유가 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설정 안에서 제어판 안에서 164로 걸었을 때는 10이 나오고요. RTSS에서 프레임을 잡아줬을 때는 164로 잡아줬을 때 4.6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RTSS에서 스캔라인 싱크를 수직 동기화 끄고 스캔라인 싱크를 썼을 때 10이 나왔다는 겁니다. 스캔라인 싱크는 수직 동기화 끈 거보다는 우월하진 않지만 안전한 프레임을 뽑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파를 하실 때 체감이나 이런 면에서 90분 동안 동일한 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잡아줄 수 있는 효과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으실 거예요. 여기서 또 많이 복잡해졌으니까 스캔라인 싱크를 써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가 또 질문이 될 텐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제 엔비디아 설정을 보고 수직 동기화를 끄시고 전체 화면 최적화도 체크를 안 하시고 레지 설정도 다 하시고 프레임이 아주 부드럽게 이제 프레임이 본인 모니터보다 더 높게 나오신다면은 아무 문제 없는 겁니다. 이제 버벅거림도 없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144 모니터에 프레임이 144 이상으로 꾸준히 나온다. 그러면은 이 설정을 따로 안 해줘도 됩니다. G-Sync도 따로 필요 없고요. G-Sync도 조금 latency를 더하기 때문에 144 이상으로 프레임이 잘 나오면은 G-Sync나 스캔라인 싱크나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모니터가 144인데 프레임이 한 130, 120으로 떨어진다 게임 안에서. 그리고 이제 그 버벅거림을 잡기 위해서 이제 GSYNC 모니터나 GSYNC 호환 모니터나 아니면 GSYNC 모니터가 없으시면은 스캔라인 싱크로 잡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질문들이 참 많으실 텐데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커뮤니티 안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 안에서도 서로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